안녕하세요, 주식댕댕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다이빙 기법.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이빙 기법이란 엘리어트 1파나 2파의 단기 낙폭 과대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매매고요. 최소한 30% 이상 강하게 빵 치고 올라간 다음에 안착을 해야 됩니다. 주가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 힘이 이제 세게 생겼기 때문에 이 힘이 한 번에 팍 죽긴 힘들겠죠. 그 다음에 왜 외봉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냐면 세력들이 이 봉 하나에 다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빠져나가기 힘들겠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가 224일선에서 아니면 448일선에서 이렇게 아래에 있다가 터뜨리고 장대양봉 나오고 또 장대양봉 나오고 점점 우상향 하다가 좀 힘을 잃고 외봉에서 꼭 외봉 빡빡 이렇게 떨어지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꼭 외봉에서 빠져야 됩니다. 단일 장대 음봉이 아니라 고점에서 봉우리 한 개 이렇게 외봉 빠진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선행 조건은 저점 224일선에서 밑에 있던 주가가 단기간에 강하게 뚫어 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안 좋은 예로는 꼭 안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주가 빵 올린 다음에 내려오는데 살짝 내려오다가 외봉이 아니고 살짝 반등 나왔다가 다시 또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거 있죠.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왔다 쌍봉 찍고 head and shoulder라든지 이렇게 언덕 어깨를 만드는, 머리 어깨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매물대 쌓고 내려오는 건 수익 나기가 힘듭니다. 고점 봉우리 다시 올리고 다시 언덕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쌍봉 만들고 내려오는 거, 이런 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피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강한 종목은 이렇게 224일선에서 뛰어 올리고 뛰어 올리고 최고점 달했다가 이제 꼬리 달고 이제 빠지고 요 15일선, 이게 그 다음 이게 33일선인데 이 15일선이 따라 올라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격이 이평이 벌어져서 따라와요. 좁게 따라오는 게 아니고 강하게 올라갈수록. 그럼 이 15일선이 첫 번째 외봉에서 이렇게 빠지면 닿겠죠? 그러면 여기 횡보 나와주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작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작게 상승했으면 반대로 33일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요. 이 15일선이나 33일선에 닿고 반등 나오는 걸 노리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강하게 올라갔으면 빠져도, 외봉에서 빠져도 한 15일 정도에서 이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줍니다. 약한 건 33일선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 주가가 이렇게 해서 빵빵빵 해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힘을 좀 잃고 좀 지지받다가 깨져서 또 힘을 잃죠. 요게 15일선인데 15일선에 딱 닫고 어느 정도 안착했다가 다음날부터 빵빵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외봉에서 빠져서 <clears throat> 첫 번째 기술적 반등 자리. 그 다음에 이제 또 주가가 상승하다가 이제 또 다시 빠지는데 이제 두 번째 빠질 때는 15일선보다는 이제 33일선 여기서 걸쳐서 있다가 반등하죠. 그래서 두 번째 기술적 반등 자리 33일선 첫 번째나 두 번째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세 번째부터는 안 하는 걸 안 해야 되고요. 세 번째부터는 이 확률이 떨어져요. 확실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지 두 번째까지는 해도 된다. 자, 여기 보면 주가가 올라와서 외봉일 때 만약 빠지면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꼭 기억하시고요. 외봉에서 빠져야 된다. 포인트. 자, 다음 단기적 기술적 수익 매매. 이렇게 타점 매수한 뒤 여기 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어요. 딱 여기는 첫 번째, 여기도 되지, 여기도 됐겠죠. 15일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제 두 번째라고 한 대가 이제 이렇게 빠지면 33일선 웬만해서 지지 받겠죠. 여기 손절 라인 딱 긋고 여기에서 1차 정도 들어가고 나선 버티는 거예요. 만약 여기 깨져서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손절 바로 해버려야 됩니다. 여기에서 기술적 지지받고 반등 이런 식으로 나온다에 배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다 생각하면 매수한 지 이틀에서 3일 안에 10% 이 정도 나오면 바로 파는 겁니다. 왜냐면 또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져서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고, 이건 좀 운 좋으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거기까지 바라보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반등 나오면 안전하게 먹고 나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차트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보시죠. 유니테크노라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제 동그라미 친 거는 분홍색 화살표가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KR 요 유료기법 보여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여기서 좀 지지 나오다가 빵 장대양봉 나오고 나서 좀 더 힘 받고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서 외봉에서 보다시피 쫙 빠지죠. 그리고 어디에? 일단 1차 여기였는데 여기 이상으로 빠졌었어요. 그래도 여기 33일선에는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반등 나온다. 15일이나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짧게 올라가서 그렇게 빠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전에는 올라가고도 더 올라갔었죠. 그래서 그게 좀 가능했던 것 같고, 짧게 올라가면 여기 33일선까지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비중 몰빵 이런 건 절대 안 되고 적당히 1차 해서 손절하면 그 다음에는 일단 여기도 있으니까 타점을 이것도 노하우로 좀 많이 공부하셔야 되고요. 일단 1차 매수했는데 좀 더 깨진다 하면 2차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분할 매수를 하시던지 아니면 1차 매수했는데 15일선 이탈한다 하면 바로 그냥 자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요거는 33일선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33일선에서 20% 이상 나와줬습니다. 일단 10%만 보고 매도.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쳐놨던 거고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이거는 SGI 평가정보라는 종목이고요. 자, 요것도 분홍색 화살표 보이시죠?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여기도 한번 15일선, 22선, 야, 15일선, 33일선 쪽에 다 와 있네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여기서 반등받고 장대 슈팅 나온 다음에 또 외봉에서 빠졌을 때 여기는 15일선, 또 이렇게 또 더 올라갔어요. 쫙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외봉에서 또 빠지죠. 그때 여기도 15일선에서 반등. 오케이. 자, 근데 요거 한 3번까지 나와줬네요. 많이 올라가서 그런가 봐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준비 많이 했습니다. 티사이언티. 이 종목도 여기에서 이제 계속 우상향 하다가 한번 강하게 올라가고 죽었죠. 15일선, 요건 33일선 살짝 그 언저리에서 반등 나와줬네요. 이렇게 해서 10% 이상 쭉 올라가고, 자, 그 다음 여기 깨야티 또 분홍색 화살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쭉 올린 다음에 살짝 빠졌죠. 외봉에서 빠지고 첫 번째 요건 33일선에서 반등이 나왔네요. 이렇게 나와주고 또 여기선 좀 깨졌네요. 아, 여기서도 살짝 반등은 나와줬네요. 여기 15일선 내지 33일선. 네, 그렇게 이렇게 노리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볼게요. 기가레인 여기도 분홍색 화살표 신기하죠? 자, 빵 올리고 눌러주고 여기 33일선 15일선 돼서 10% 이상 쭉 올라오고 다시 눌러주고 이것도 33일선 15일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올라갔죠. 그 다음부터는 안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두 번째 마지막으로 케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지금 차트 보시면 앞으로 다이빙 타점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예, 여기 지금 15일선도 지지받고 있는데 타점 일 것 같죠? 요렇게 보시고 종목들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검색기가 없으면 이런 종목들 일일이 다 찾거나 뒤져봐야 되겠죠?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빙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거 빨리 퍼가세요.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 검색기가 잘 검출해서 나오니까. 자, 추천드립니다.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자, 다음 거 나갈게요. 자, 이상 다이빙 기법, 자, 기법 마치겠고요. 제가 이제 다이빙 기법을 따로 종목들은 모아서 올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타점까지 제가 잘 설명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종목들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다이빙 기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